이번 영상에서는 인천공항에서 방콕으로 이동해서 방콕에서 버스를 타고 육로를 이용해서 팍세로 가는 동선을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방콕에서 팍세로 가는 가장 쉬운 방법은 우본 라차타니까지 비행기를 약 한 시간가량 타고 우본 라차타니에서 라오스 팍세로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방법입니다. 저의 이번 여정은 늦은 밤 방콕에 도착하여 아속역 부근에서 일 박을 하고 태국의 지방도시도 둘러보고 싶은 마음에 태국 모칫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나콘 라차시마를 들러 일 박 후 우본 라차타니를 통해서 라오스 팍세에 도착하는 계획을 잡았습니다. 나콘 라차시마는 전통적으로 사용되던 옛 지명 코랏이라고도 불리우고 있으니 앞으로 부르기 쉬운 코랏으로 칭하겠습니다. 방콕에서 코랏까지는 약 다섯 시간, 코랏에서 우본까지는 약 여덟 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밤 열한 시경 방콕에 도착하는 일정이었기에 바로 팍세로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속역 부근에 숙소를 정해서 일 박을 한 후 다음날 방콕 모칫 버스 터미널로 이동을 해서 버스를 알아보고 코랏으로 향하는 일정을 계획했습니다. 어느덧 인천에서 출발한 비행기는 방콕 수완나폼 공항에 도착하였고, 수완나폼 공항의 입국 심사를 하는 이미그레이션에 도착하시면 티디에이씨 태국 전자 입국 신고를 사전에 신고하셔야 입국이 허가되는 정책으로 변경되었다는 안내와 표식이 있습니다. 이에 태국 입국 삼 일 전에는 반드시 티디에이씨 웹사이트에 접속하셔서 태국 입국 정보를 입력하셔야 빠른 입국 심사가 완료됩니다. 입국 심사를 완료 후 방콕 수완나폼 공항 지하층에서 지하철을 타고 방콕 아속역으로 향했습니다. 방콕 아속의 밤은 항상 뜨겁습니다. 전세계 모든 여행을 즐기는 인류가 모이는 방콕의 중심 아속역 주변을 둘러보며 숙소로 향했습니다. 사실 방콕에 전세계 여행객들이 몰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성인 밤문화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이건 공식적인 관광 홍보에서 절대 내세우지 않는 숨겨진 매력이자 특정 성인 관광층에게만 강력한 유인 요소인 것이죠. 또한 태국은 미식의 천국으로 불리울 정도로 음식 문화가 매우 발달되어 있습니다. 길거리 음식부터 고급 레스토랑까지 다채로운 먹거리는 세계적으로 인지도가 높고 현지에서 맛보는 맛은 전세계 관광객을 사로잡는데 충분한 것 같습니다.
소이카우보이에는 아고오바들로 유명합니다. 그중 크레이지 하우스와 바카라가 가장 유명한데요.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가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도 크레이지 하우스 앞에는 관광객들로 불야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숙소로 가는 길에 소이 카우보이 로드를 지나치는데 여기저기서 유혹의 손길이 달려듭니다. 마사지 업소의 삐끼가 붙어서 에로틱 마사지를 홍보하는데요.
โน ได้ จะไปไหมล่ะ
궁금한 마음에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เท่าไหร่
สองพัน สอง พันห้า
구십 분에 삼천 밧에서
สามพัน สามพันสาม พันบาท
สองพันห้า สามพัน สามพันห้า สี่ พันห้า พัน แล้วแต่ A B C
오천 밧 사이로 후잉이 예쁠수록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네요.
아, สวย สวยสาม พัน สี่พันห้าพัน 음,
이런 삐끼의 사진 유혹에 넘어가서 따라가시면 깊은 후회만 남게 됩니다.
มีหน้านี่ ราคา หนึ่งแค่ที่สอง ราคาหนึ่งนี่ราคา หนึ่ง
아무리 삐끼가 달라붙어도 정중히 거절하시면 됩니다.
어,
อันแถวเนี้ยแถวสองหนึ่งสองสาม A B C ชั่วโมง ชั่วโมงครึ่ง
음, 짝, 짝, 짝 ชั่วโมงกี่กี่ ชั่วโมง ชั่วโมงครึ่ง 음,
ชั่วโมงสี่สิบนาที ชั่วโมง forty minutes take care and shower and massage and shop and boom boom everything
어,
โอเคไหม
아니요, 아니요, เท่าไหร่
ยี่สิบขึ้น
ยี่สิบครึ่ง ยี่สิบยี่
ยี่สิบยี่สิบเอ็ดยี่สิบ สองยี่สิบสามยี่สิบสี่ยี่สิบห้าถึงสามนี่ไงให้ดูคุณ where you come from? Where you come from?
เกาหลีคนเกาหลี
โอ้เกาหลีโอ้안녕하세요
어,
นี่นี่นี่นี่นี่นี่ไซส์นี่ ไซส์ ร้อยหกสิบเจ็ดส่วนสูงสามสี่ยี่สิบเจ็ดสามหก
ที่สุด สวยแม่นไผ่ 어, สวยมาก
มีราคาบอก ความสูง ความสวย สวยก็ แพง ไม่ เออสวยก็แพงขึ้นมาหน่อยสี่พัน
โอ้คน สวย สวย แพง คนมาซาสามร้อยบาท
One hour.
One hour สามร้อยบาท Whole body body massage
수쿰빗 이십삼 로드의 소이 카우보이를 지나치면 마사지
เอ่อ body massage ไอ
สี่ร้อยบาท
골목이 나옵니다.
สามร้อยห้าสิบ
이곳도 대부분 유혹이 많은 마사지 샵들입니다.
สามร้อยห้า สิบ หนึ่ง ชั่วโมง
หนึ่งชั่วโมง นวด บ่ สินวดอยู่บ่
소이 카우보이에서 점점 멀어질수록 가격이 저렴해지더군요. 영상을 통해서 현재 태국의 마사지 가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거기 จะไปโรงแรมเช็คอินเช็คอิน
ค่ะ
กี่ชั่วกี่ชั่วโมงปิดไหม สาม สาม สามสามชั่วโมง
อีกหนึ่ง ชั่วโมง เหรอคะ อีกหนึ่งชั่วโมงได้ค่ะ ถ้าว่าอีกสอง ชั่วโมงไม่ได้
아니 กี่ชั่วโมงปิดไหม 아, ไม่ปิด twenty-four hour.
ไม่ปิด ไม่ปิดไม่ปิด โอเค you come
태국을 주로 다니던 삼, 사 년 전에만 해도 마사지가 보통 이백에서 삼백 바트였는데 현재는 최소 삼백오십 바트에서 오백 바트 사이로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오, 어,
종종 라오스 마사지가 태국보다 더 비싸졌다는 말을 하시는 분들도 가끔 커뮤니티에 계신데 도대체 어디 다녀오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커프.
라오스의 마사지가 비엔티안 여행자 거리에서 십이만 깁입니다. 저렴한 가격을 기준으로 라오스 마사지와 태국 마사지를 비교하면 한화로 라오스 마사지는 약 팔천 원 선이고 태국 마사지는 약 만 삼천 원 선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일 마사 능ชั่วโมงห้าร้อยบาท 어, 음, 팽노이. 응? 아, 찡찡 마사 맨냐? One thousand, one thousand, one thousand, 아, one thousand 바트.
숙소에서 짐을 풀고 맥주를 한잔하러 소이 카우보이로 나왔습니다. 방콕의 소이 카우보이 로드를 한 번도 안 와보셨다면 혼자 여행을 즐기시는 오공육공 남성분들이라면 한 번씩 와보시기 바랍니다. 소이 카우보이는 작고 짧은 골목 하나에 이십에서 삼십여 개의 아고고바들이 몰려있는 유흥거리입니다. 밤이 되면 네온사인과 음악, 웃음소리들로 방콕의 밤을 상징하는 장소로 변합니다. 아고고바는 여성 댄서들이 무대에서 춤을 추며 술을 서빙하고 쇼를 보여주는 시스템으로 태국에서 아주 유명한 성인 밤문화의 한 종류입니다.
자, 티숙, 티숙 무한 라나한 유사이. 티숙 무한 라나한 유사이. 무한 라나한, 무한 티숙, 무한 라이, 무한 라이 유사이.
마음에 드는 댄서와 바파인을 지불하고 외출하여 함께 밖에서 술을 마시거나 동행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아니, 저, 라이라이, 아, 라나한 라이라이.
아속역 주변에는 나나플라자나 파통, 소이젯 등의 다양한 곳에 아고고바가 몰려 있습니다만 오늘은 밤도 늦고 피곤해서 가까운 소이카우보이에 들러 맥주 한잔하는 일정을 잡았습니다.
유사이. 아니, 쌍라이 라이라이. 니 몇 개야? 쌍라이 짜간. 뭐?
소이카우보이의 어느 한 바에서 일하는 펀은 스물세 살로 표정이 밝고 해맑아서 눈에 띄는 푸잉이었습니다.
야, 너 야.
바의 테라스에 함께 앉아서 맥주를 마시며 음악을 들으며 소이 카우보이 골목을 들여다보았습니다.
펀 아라이나.
지나가는 다양한 인종의 행렬과 호객하는 웨이트리스들의 표정과 행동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매우 재밌습니다. 펀은 아고고 코요테 댄서로 이 년간 일을 하다가 펍으로 이직하여 손님들과 함께 맥주를 마시는 피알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이 카우보이에서 일하는 대부분의 여성들은 바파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바파인이란 소속된 바의 카운터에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여성과 함께 외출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장난기 많은 펀과 함께 맥주를 마시면서 잠깐의 여유를 가져봤습니다.
야, 너 오늘 찐비야 짝게요. 짝게요, 레오.
Today เหรอ
어, today 러.
สิบแก้ว สิบแก้วแล้ว
십 개요. 헤디약.
술에 취한 듯한 그녀는 저녁 아홉 시에 출근하여 지금까지 약 열 병의 맥주를 마셨다고 하네요.
짝몽 마이.
매일매일 술을 마시는 그녀들의 삶에도 많은 사연과 애환이 있어 보입니다.
아, 헤디약 쌈몽.
펀도 어떻게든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작업을 해봅니다만 어느덧 세 시가 되어 팁을 주고 일어섭니다. 비어핏들과 아고고바들은 대부분 새벽 세 시가 되면 문을 닫습니다. 아쉬움에 맥주를 한 잔 더 먹고 숙소를 들어가려고 페니블랙으로 발길을 돌려봅니다. 세 시 이후에는 관광객들은 숙소로 돌아가거나 방콕의 밤문화를 더 즐기고 싶은 사람들은 소이 카우보이의 나이트클럽 페니블랙으로 모두 모이게 됩니다. 페니블랙은 일 층이 펍이고 이 층이 클럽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겉으로 보기엔 나이트클럽인지 정보가 없는 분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페니블랙에 가보니 역시 불야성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섹시 댄서들의 향연과 수많은 프리랜서들의 작업에 호응을 해주며 맥주를 한잔합니다. 페니블랙의 화려한 디제이 믹스와 댄서들의 화려한 동작에 빠져서 잠시나마 쾌락을 즐기기에도 충분합니다. 수많은 작업 여성들의 건배 제안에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보수적인 한국 사회에서 수십 년을 살아온 여행자들에게 방콕의 밤문화는 꽤 큰 해방감을 줍니다. 다른 나라에선 금기시되거나 규제가 강한 문화도 이곳에선 어느 정도 합법 또는 관대하게 허용되는 분위기로 이를 찾아 서구나 중동의 젊은 남성 관광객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느덧 시간은 다섯 시를 향해 지나가고 피곤함이 몰려와서 내일의 일정을 위해서 숙소로 돌아가 잠을 청하기로 합니다.
다음날 아침 태국의 지상철 비티에스를 타고 모칫역으로 향합니다. 모칫역에 내려서 택시나 오토바이를 타면 모칫 버스 터미널로 빠르고 저렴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와본 모칫 터미널은 새롭게 재정비되어 삼, 사 년 전보다 훨씬 깨끗하고 이용하기 편리하게 단장되어 있었습니다. 안내에 물어보니 코랏이나 우본은 삼 층으로 올라가서 티켓을 구매해야 한다고 하네요. 저의 영상을 보시면서 같은 동선으로 여행을 떠나보시고자 하는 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커약바이 코랏, 코랏, 코랏. 아, 저기, 니, 저기 있어미, 어, 떡바이 우본 라차타니.
모칫 터미널 삼 층으로 올라가 보니 수많은 티켓 창구들이 있었습니다.
아, 다이.
태국 전역을 모두 이동할 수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물어물어 코랏행 티켓 창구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어색했는데 상가도 들어오고 많이 좋아졌네. 삼 번으로 가라고 했는데 삼 번이 어디 있는 거야? 산삼. 아, 산삼. 노스, 노스 이스턴 삼삼. 야, 다 파사 타이네. 우돈타니, 농카이, 아, 콘캔. 성로이 삼십성판. 아, 코랏 가기 힘드네.
방콕에서 코랏까지의 티켓 가격은 이백삼십이 밧이었으며 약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코코카.
삼 층 대합실에서 식사나 음료를 하시면서 버스 시간을 기다리시다 보면 게이트가 열리고 티켓 검사를 마친 후 플랫폼으로 이동하시게 됩니다. 플랫폼에는 많은 버스들이 각기 목적지에 맞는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코랏으로 가는 버스는 제일 마지막 라인 즈음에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버스에 나콘 라차시마라고 영문으로 크게 쓰여져 있으니 찾기 어렵지 않습니다.
어디다 거야?
버스는 대형 버스로 좌석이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가는 도로도 잘 정비되어 있고 가는 길에 종종 멈춰 짐을 싣고 내리거나 손님을 태우고 내리기를 반복하면서 약 네 시간 반 만에 코랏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나콘라차시마.
가는 길에 낯선 땅 태국의 지방도로 풍경을 바라보면서 크게 지루하거나 힘들지는 않았지만 우본까지 열두 시간 이상 버스를 타고 한 번에 이동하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되어 코랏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가는 일정으로 계획을 해보았는데요. 은퇴 후 시간이 여유로우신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버스를 타고 이동하시면서 저렴한 비용으로 느영나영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코랏 터미널 부근을 둘러보고 다시 우본 라차타니로 떠나는 여정을 영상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라오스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준고고 네이버 카페에 방문하시면 더욱 많은 라오스의 먹거리와 볼거리 그리고 즐길거리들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 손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방문하셔서 궁금하신 점과 여행담을 함께 이야기하고 나만의 자유여행 일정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신 후 영상 아래의 더보기 버튼을 눌러 네이버 카페에 접속하실 수 있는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신 내용은 주관적인 내용으로 서로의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가볍게 생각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악플은 모두 삭제하고 있으니 불필요한 댓글은 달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으로도 라오스 남자 여행에 대한 정보가 계속 필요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